왕이 될 상이라는 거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좋은 상황만 바라보느라고 시야가 좁아져 있는 상태. 망하기 싫으면 착실히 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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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케팅팀 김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입니다. 신년이 됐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스튜디오 방문을 한 살 더 먹으신 소감이 어떠세요?
별거 없고 개같습니다.
어?
<laughs> 빼면 되지 뭐.
오늘 되게 뭔가 많잖아. 크리스마스 때도 많았지만 오늘 뭔가 많아.
뭔가 좀 스페셜해.
뭔가
신년 콘텐츠를 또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 2022년 <laughs> 너무 까불대는 것 같아. 새해를 맞이해서 신년 운세 보기.
제 운세를 보는 건가요?
누가 궁금하겠어요, 솔직히. <laughs> 건쉽 신년 운세를 봐보려고 합니다.
타로 마스터 한 분을 초청을 했어요.
살짝 안 맞을 수는 있다. 한국에서는 그냥 길거리 지나다니다가 어? 타로 카드다. 뭐라고 할까? 하면 5,000원 주고 그냥 냅다 보고.
타로 마스터 분을 이제 한번 불러볼까요? 그때 산타도 되게 특별하게 나왔었잖아.
아, 맞네.
기억나지?
하나, 둘, 셋. 손가락 뭐야?
어서와요. 마케팅팀 민준기입니다. 메인 잡이 타로가 아니잖아. 회사원이야. 내가 하는 말은 다 무시해주세요. 아시겠어요? 타로를 보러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메뉴판을 준비했어요.
근데 왜 계속 보내?
아, 이 목걸이는 뭐예요, 혹시?
하나
받아주시는 거예요?
2만 원이고 5개 다 하면 7만 원.
7만 원어치인데
비트코인이에요. 종합운이 어떤 종합운이?
2022년 어떨까요?
총체적인 운을 봐달라. 맨투맨 한번 들이대보겠습니다.
아, 기회를 주는 게 맞아요?
<laughs>
가자.
One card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한 장에 건십이 2022년 행방이 조져질지 아니면 대박이 날지. 아시다시피 해가 갈수록 건십의 성과가 정말 좋아요. 유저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컨텐츠도 계속 나와요. 갑자기 2022년에 꼬꾸라진다. 그럼 그거는 누구 탓일까?
신의 탓?
아, 그런 거지. 신의 탓이겠다.
내 탓은 아니야. 확실히 아, 얘다 하는 게 있었어.
<laughs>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네요.
정?
왜요?
왕이 될 상이라는 거지.
맞아요?
어거지 아니에요?
이건 좀 억지고요.
뭐예요? 기대했잖아요.
칼을 들고 있잖아요. 오른쪽에는 이제 이 천칭이 있어요. 잘 해야 한다. 심판의 시기가 도래했다는 뜻입니다. 지금이 분기점이에요. 2022년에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하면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제대로 하면 왕좌를 차지할 거예요. 정확한 판단, 강인한 추진력으로 나아가야지만 조금 더 올라가서 좋은 자리를 가져갈 수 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심판의 시기가 도래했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그거 똑바로 해 그거.
저스티스. 상한선 같은 경우에는 높아요. 꽤 괜찮아요. 포텐셜을 터트리기 위해서 그 무게를 견뎌내야 하는.
전 좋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왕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
저도요.
쉽게 왕이 되려 했어?
사장님 돈 드리면 좋게 봐주시잖아요.
예피님 사랑해요.
관계운?
관계운.
저희랑 유저분들 가능?
그치.
건쉽과 유저의 궁합 같은 거?
애증의 관계라고도 댓글로 되게 많이 달아주셨어가지고 궁금하더라고요. 우리는 계속 사랑받을 것인가?
3카드 리딩을 할 거예요. 첫 번째 장을 뽑을 때는 건쉽과 유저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두 번째 유저들이 건쉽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 세 번째 카드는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좋은 카드.
얘로 가겠습니다.
아, 왜? 이거 모르게 돼요?
아니, 이미 뽑았으면 모를 수 없어요.
얘 어때?
난 얘 생각했는데? 이 집어서 안 돼?
한 장 더 뽑으세요. 두 장으로 리딩할게요.
그럼 전 이걸로 할게요.
네.
뭐야?
두 번째 카드 뭐였죠?
속마음, 유저 속마음.
속마음. 오, 타워가 역으로 나왔네. 7컵, 7컵 카드가 나왔어요.
너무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엄청 좋은 거죠. 이거는 같은 경우에는 재물, 영광, 명예 다 가지고 있는 상태야. 이미 풍족한 상황. 건쉽 배틀이 지금 처한 상황이 되게 긍정적이고 좋은 상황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컵 뒤로 뭐가 보여요? 먹구름이 보여요. 좋은 상태지만 위기가 남아있다. 보시면은 이 사람도 등을 돌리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현재 좋은 상황만 바라보느라고 시야가 좁아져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현 상황은 아주 긍정적이지만 조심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 상태.
뒤집어졌는데?
역카드가 나왔고 이 대머리 아저씨 둘이 이분을 쳐다보고 있는데요. 표정을 한번 보시겠어요? 되게 강압적이죠? 손에는 권력도 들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입에 발린 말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첨꾼들입니다. 좋은 말을 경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쓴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입니다. 유저들이 나쁜 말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사람의 속마음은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겉과 속을 따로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것이 이게 사랑이었다.
타워 카드가 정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좀 많이 위기라는 카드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역방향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이지만 타워 카드가 가지고 있는 카드의 성격 자체가 썩 좋은 카드는 아니에요. 망하기 싫으면 착실히 해야 한다.
올해 살짝 착실해야 되는
착실해야 되는 시즌이고요. 6펜타클 같은 경우에 뭘 하고 있죠?
종교.
동양?
동량이 아니, 주고 있는 거잖아. 아무리 봐도. 아이템을 뿌려라. 유저들에게 아이템을 뿌리세요. 설계도도 좀 주고 골드도 좀 주고 더 줘라. 두 명이에요. 2인분 줘라.
아,
모시고 가기 위해서 2022년은 베푸는 해가 돼야 됩니다.
정신, 똑띠 차리고, 안 좋은 얘기 그대로 새겨 담고, 인게임 아이템 똑바로 줘라.
빨리지 말고
안 그럼 떨어진다.
타로 마스터 하셔도 되겠는데?
<laughs>
관계 끝?
끝.
네.
미래운 업데이트가 있을 거잖아요. 신규 콘텐츠들도 많이 나올 거고 좋아해 주실지.
아, 미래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카드를 한번 써볼게요.
카드 너무 예쁘다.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가 만월이었어요.
맞아, 어제 달 예쁘더라.
네, 만월에서 이제 신월로 가는 단계.
얘로 갑니다.
오.
할게요. 야, 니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
Blue moon과 full moon, 그리고 천칭자리. Blue moon 같은 경우에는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희귀한 현상이에요. 불가능을 꿈꾸라.
엄청 좋은 거 아니야?
나 진짜 미쳤나봐, 손이 오늘.
너 사랑하네, 건십.
꿈을 원대하게 가질 필요가 있다.
설마.
업데이트를 크게 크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A win-win outcome is forecast. 둘 다 윈윈하는 결과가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윈윈이면 둘 다가 누구예요?
유저와 건쉽이죠.
유저랑 건십.
<gasps> 야, 나 진짜 잘 뽑았다.
천칭자리 같은 경우에는 공정, 정의, 그리고 형평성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저스티스, 아까 처음에 카드랑 나온 카드랑 계속 천칭이 나오고 있어요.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업데이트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좋은 카드가 나오지 않았을까.
진짜로 나쁜 카드가 있어요?
있죠. 지금 full moon들만 나왔잖아요.
아, 미쳤다.
이제 예피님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애정운이 남았어요. 애정운은 보통
남자친구랑?
You and me.
남자친구, 저희요?
<laughs>
사실 저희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커뮤니티에 건쉽과 함께 궁합을 보고 싶은 연합은 댓글로 지원을 해주세요 라고 올렸잖아요, 이벤트를. 그래가지고 당첨자분들을 받았거든요. 이번 영상은 좀 글로벌하게 가보자.
Hello, hello.
Hi.
Hey. <laughs>
<laughs> 이제 한 팀씩 뽑았어요.
참여가 꽤 있었나요?
진짜 엄청났어.
거짓말.
열어놓은 기간이 얼마 안 됐는데, 아, 진짜야, 진짜로.
뻥치지 마.
진짜.
2070 서버에 계신 벗 와이브 이렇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연합 소개를 보면은 벗님들과 함께여서 벗5
아,
그래서 그 벗 아니야?
지금 한 거야 그걸? 자유로운 영혼들의 모임이라고 합니다.
2070 서버 20대부터 70대까지.
오. Storm
Bring on Reborn.
We are family. I took the regions with two active members now, grown into a 50-man squad, all as close as a family can be from all parts of the world. UK, Mexico, Brazil, USA, Australia, Sweden, and more. 여러 국가의 분들이 가족처럼 가깝다.
아, 이 글로벌 연맹이군요. 5 카드 리딩을 할 거예요. 한 명씩 연맹을 담당하세요.
전 STBR.
점퍼, 오!
일단은 기본 건십이 토대가 되는 카드 한 장을 뽑을 거예요. 건십이고요.
No.
보도분들이 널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미리 죄송합니다. 전 이거.
2070 서버에 이제 기운을 담고 뽑는 거예요.
아, 나는 자꾸 느낌이라는 게.
2058 서버에 운을 좀 담아볼게요.
유저분들 올해 건쉽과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나도 너무 떨린다. 유저분들 봐드리는 거라.
아, 카드 작작 찢을 거야.
건쉽 기본 카드부터 볼게요. 또 나오셨네. 이제 이쯤 되면은 확실해지는 거죠.
이거 일부러 중앙에 놓으신 거잖아요.
내가 나온 거야?
사기치지 마세요, 정말로.
내가 사기치는 것 같아?
계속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 뭐야?
오, 오, 완드 위주로 나오셨네요.
오! 오! 제발요, 제발.
나무나무.
제발.
오, 데빌이 근데 역방향으로 나왔네요.
아니.
한국연합 봐드리면 8완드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타로 덱에서 유일하게 사람의 형상이 전혀 없는 카드예요. 어떤 걸 의미하냐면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걸 의미해요.
재밌는 게 많나 봐.
내가 아직 해야 할 컨텐츠가 많아요.
그니까.
그치, 한참 많지.
Ace of Wand. 여기 중에서 에이스, 패권을 잡는다는 뜻이거든요.
너 진짜 잘 뽑았다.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한 포텐셜도 있고 갈 방향도 있고 패권을 차지할 역량도 되는 거예요.
저만 믿으세요. Trust me.
뭐 서버 간의 경쟁에서도 그렇고 실력이 됐건 친밀감이 됐건 아니면 뭐 영향력이 됐던 간에 높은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잠재력이
탑을 찍는다.
메인을 잡아버리는.
메인이다. 결국에는 건쉽과의 궁합이 되게 상당히 괜찮게 잘 맞는다는 소리예요. 왜냐?
너무 잘 나왔다.
네.
그러게.
제발.
근데 이제 데빌 카드가 나와줬는데 이제 이렇게 되게 쫄고 있을 거예요. 이제 글로벌 분들이라 가지고 욕을 다 국어로 먹을 텐데.
쏘리.
<laughs> But it's okay. 역방향으로 나온 데빌 카드는 그래도 해석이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해요. 죽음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작.
진짜 다행이다.
최근에 인원 변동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심경의 변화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강함을 추구하면 패권을 잡겠다.
근데 we are family라고 있는 거야?
가족이 항상 친한가? 강한 가족인 거야. 인크레더블인 거야. 혈기왕성하고 강하고 세지는 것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에 거기 그렇기 때문에 연맹에 이동하고 들어오고 마음의 변화를 갖고 고민을 많이 최근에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성과 자체가 좋고 이미 최고의 자리에 있어요. 건쉽과의 궁합도 여기도 괜찮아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어. 나 이거 보고, 어? 다시? <laughs> 다시 뽑아?
다시는 없어. 조작은 하지 않아.
올해 건쉽은 좋다.
좋지만
쫓지 마세요.
귀 기울여라.
<laughs> 그리고 뿌려라. 우리 잘해봅시다.
잘하세요.
뭐, 저희만 해요?
저희만요?
<laughs>
아, 회사 하기 회사 최고! JOYCITY 화이팅!
이벤트를 또 성대하게 준비를 해봅시다.
인게임 아이템이나 좀 많이 줘요.
많이 드리려고 노력해볼게요.
이번에 뭔가, 어? 왜 이렇게 많아?
10개 칩을 해.
하면 이 중에 한 명은 없는 거야.
저희 이번 영상 이벤트 유저분들이 좋아하실까요?
응? 응, 어떻게 뒤집을 거 말 거야. 뒤집을 거
뒤집을 거야 말
그래,
말 거야.
거야?
그대로 가자.
좋아할까요?
응?
안 좋아할까요?
네.